참여 동기는 강남문화재단에서는 행사는 시간이 허락되는 대로 많이 제가 듣고 있는데요. 이번에 홈페이지 보다 보니까 이 아트스피어 과정이 있어서 내용을 읽어보고 가을이기도 하고 또 책도 읽고 강좌도 듣고 글도 써볼 수 있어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제가 들은 반은 수필반을 들었는데요. 수필에 대해서 좀 이해가 더 넓어졌고 강의를 직접 듣고 글을 완성하는 과정에서 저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저한테 아주 유익한 경험이었습니다. 글을 마치고 달라진 점은 처음에는 과연 끝까지 다 완주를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많이 됐는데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생각도 했는데 과정을 마칠 때쯤이 되니까 어느 정도 자신감도 붙고 전 보람을 느낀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아트서클이라고 동네 서점 기록가로 활동하다가 아트스피어란 작가 양성 과정이 있다는 정보를 접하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기록이나 포장에 가까운 글쓰기를 했다면 작가 양성 과정에서 공부하면서 솔직하고 진솔한 글쓰기가 다른 사람에게도 감동을 주고 저 자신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글쓰기에 대한 두려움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계속 꾸준하게 쓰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시원하게 웃을 수 있는 그러한 글도 쓸 수 있겠구나라는 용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글쓰기는 계속 공부해야 될 분야고 꾸준하게 쓰는 것이 중요하구나, 이런 사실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N개의서울 아트스피어 작가 양성 모집 공고를 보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4명이라는 소규모 그룹으로 진행되면서 이론과 실기를 병행해서 직접 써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동안에는 시라는 장르만 써보게 되었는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소설도 직접 써보게 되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평소에 제가 시랑 에세이를 종종 쓰면서 블로그에 올리곤 하는데요. 혼자만의 글쓰기를 하다가 조금 더 확장시켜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고요. 이번에 아트스피어에서 시반을 하면서 느낀 점은 마침 가을이기도 하고 감성이 몽글몽글 피어오르고 있었던 때에 많은 순간들이 아름답고 그 느낌들을 글로 적으면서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고 나눴던 시간들이 참 좋았어요. 글을 쓰는 것은 역시 삶을 반영한다는 생각을 많이 실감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글을 잘 쓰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내가 잘 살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해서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나는 누구인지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